선언합니다. 계속해서 송탄 보건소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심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송탄 보건소장님을 대신해서 보건사업과장님은 상정된 안건에 대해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송탄보건소 보건사업과장 김태섭입니다. 변함없는 열정으로 시정 발전과 시민의 건강복지를 위해 애쓰시는 김승겸 복지환경위원장님과 김순희 부위원장님을 비롯한 여러 의원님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보고에 앞서 송탄보건소 간부 공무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미영 건강증진과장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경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세입 예산은 평택보건소에서 일괄 보고하여 생략하겠습니다. 이백십이 페이지 세출 예산 사업 명세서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경 경정 세출 예산안은 구천오백육만 이천 원에 증액된 백이십육억 팔천칠백삼십구만 삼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증액 및 감액된 주요 내용은 국가예방접종사업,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사업 등으로 경기도 변경 내시에 따라 증액, 병, 어, 증액 계상하였고, 코로나십구 상황 완화에 따라 선별진료소 운영비를 감액하였으며, 암환자 의료비 지원사업은 경기도 변경 내시에 따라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세부 사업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백십이 페이지 세출예산 사업 명세서입니다. 코로나십구 검사 양성자 조사 감시 사업비는 경기도 확정 내시에 따라 코로나십구 검사 양성자 감시 의료기관 운영비로 오백오십만 원을 신규 편성 계상하였습니다. 국가 예방접종 사업은 경기도 변경 내시 통보에 따라 이억 삼백만 원을 증액한 이십육억 오천사백십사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삼 페이지입니다. 지역 응급의료기관 평가보조금 지원 사업은 경기도 변경 내시에 따라 백팔십만 원을 감액한 오천칠백육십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코로나십구 선별진료소 운영비는 코로나십구 위기 단계 하향 조정으로 방역조치 변경으로 선별진료소 운영을 위한 사업비 천사백팔십만 원을 감액한 일억 백이만 사천 원을 계상하였고, 맞춤형 방문 건강사, 건강관리 사업으로 통합전담 인력 내부 업무 확대에 따른 출장 업무 감소 및 오 개월 임기제 공무원 결원으로 천구백사십사만 원을 감액한 이천칠백삼십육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사 페이지입니다. 암환자 의료비 지원은 성인 및 소아암 환자 의료비 지원비로 도비 십이 재원으로 변경 내시에 따라 일억 천팔십삼만 팔천 원을 감액 계상하였으며, 에이아이 아이오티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서비스는 예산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하여 총액 변동 없이 기간제 근로자 보수 육백만 원, 공공운영비 삼백만 원을 감액하고 사무관리비 구백만 원을 증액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사 페이지 하단입니다. 모자보건 지원사업은 이천이십삼 년도 모자보건사업 보조인력비 국비 증액으로 시비 예산이 절감되어 기간제 근로자 보수 육백만 원을 감액하고 모자보건 등록 및 관리 인원 증가에 따라 의료 및 구호비 이천이백팔십사만 팔천 원을 증액하여 십이억 천칠백사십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오 페이지입니다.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사업은 경기도 변경 내시에 따라 오천백칠십오만 원을 증액한 오억 오백오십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난임부부 시설비 지원사업 경기도형은 경기도 내시에 따라 사천팔십사만 원을 신규 편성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오 페이지 하단입니다. 치매 안심센터 운영사업으로 예산의 효율적 운영을 위하여 총액 변동 없이 기간제 근-, 어, 기간제 근로자 급여 천만 원을 감액하고 행사 운영비 팔백만 원, 행사실비 지원금 이백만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이백십육 페이지입니다. 인력 운영비는 공중보건의사 감소 및 코로나십구 상황 완화로 칠천구십구만 오천 원을 감액한 오억 사천칠백십팔만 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이백십칠 페이지입니다. 기본 경비는 코로나십구 확진자 감소 등으로 확진자 후송, 자가격리자 관리 등 출장 감소가 국내여비 이천백사만 원을 감액한 일억 구천칠백칠십삼만 원을 계상하였으며 기본 경비 공무직은 내수 업무 확대 및 출장 빈도수가 감소로 국내여비 칠백팔만 원을 감액한 오백이십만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보존 지출은 기초정신건강복지센터 자살예방사업 지원 등 사 개 분야에 대한 국도비 보조금 사용 잔액 및 이자 반납금으로 이천삼백십일만 원 십일만 칠천 원을 계상하였습니다. 예산이 효율적으로 쓰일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며 이상으로 송탄보건소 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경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질의 답변을 진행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의원님 계시면 거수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십니까? 예, 평택보건소 어, 지, 어, 설, 제안 설명과 거의 대동소이하기 때문에 또 어, 도비 내시 변경으로 인해서 추경이 잠깐 변동이 있었습니다. 어, 추가된 어, 추경이 잘 쓰일 수 있도록 어, 과장님께서 어, 잘 관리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더 이상 질의하실 의원님 안 계시므로 송탄 보건소 소관 제이천이십삼 년도 제삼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질의 종결을 선언합니다.
위원 여러분, 그리고 송탄 보건소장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위원 여러분, 원활한 어, 회의 진행 및 중식 시간을 갖기 위해서 어, 회의 중지를 선언합니다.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한 시 삼십 분까지 회의 중지를 선언합니다.